음, 아까 물 보는 거 그대로 있잖아요. 어. 빠지는 거 없이 그대로 있잖아요. 바닥은 괜찮아요. 바닥에 누수되는 거 아니에요. 여기 보시면 저 깨진 부분, 여기 틈, 여기 매지, 틈, 이거 누수되는 거예요. 여기. 음, 바닥 보시면 네, 다 들떴어요. 다, 다 들떴어요. 이게. 들떠 있고, 여기 괜찮고, 여기 소리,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여기 괜찮죠? 이거 바닥판이 이게 미장이 잘 됐다는 거고, 여기 떠 있는 거예요. 떠. 여기 떠 있고.